안녕하세요. 그레이입니다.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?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예. <clears throat> 오늘은 8월 21일 수요일, 이제 일주일의 절반이 또 벌써 갔고, 그 다음에 오늘 날씨가 좀 흐리고 서울은 8도인데 좀 추워요. 오늘 좀 되게 춥다 그래서 낮에 해 안 뜨면 이렇게 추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조금 폴라를 처음으로 입어봤어요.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예. 일단 여러분들이 요즘에 댓글을 너무 잘 주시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것만으로도 한 편들이 제작이 <laughs> 되고 있어서 너무 아침에 편해요. <laughs> 뭐 할까 요즘엔 그런 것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댓글 보면서 그냥 주저리주저리 떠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방송이거든요. 예, 거짓이 1도 없고 준비 잘 안 하는 방송, 예, 나 혼자 떠드는 방송이니까. 그래서 근데 하다 보면 이거 읽다 보면 생각나는 거, 제가 이제 경험했던 거 이제 그런 게 생각나니까 그렇게 하고 있고, 그냥 듣기 거북하진 않잖아요. 예. 듣기 혼자 떠든다 생각하고, 예. <laughs> 욕하면 안 되죠. 예. 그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, 편안하게 그냥, 예. 우리 패밀리들끼리 논다 생각하고 듣자고요. 예. 날씨가 좀 흐리니까 오늘은 약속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좋겠네요. 예. 이메일로 김성현님 거랑 자스민님 거 왔는데 제가 깜빡 잊고 있다가 아침 일찍 해서 잠깐 보고 사실 다 못 봤거든요. 제대로 읽고 나서 이제 답을 거기다가 좀 적어드릴게요. 그래서 조금 기다리고. 자스민님 거는 안 왔더라고요. 그래서 봤더니 스팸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이태리에서 와서 그런지 스팸 쪽에 들어가 있길래 일단은 하여튼 혹시나 하고 스팸 여기 들어왔나 하고 봤더니 스팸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제가 넣은 게 아니고 Gmail 측에서 이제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다 읽어보고 답을 할 수 있는 거는 하고, 서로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거면 그렇게 하면 또 좋고요. 예.
조금 더 제대로 읽어볼게요. 아직 제대로 두 분 다 걸 못 읽고 그냥 쓱 보고 그냥 내용들이 기셔서, 예, 제대로 읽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예, 그랬다는 거 말씀드리고, 제이우진님께서 진우가 아니고 우진이라고, 그래서 제대로 다시 정정을 하고요. 우진님, 진우님이 아니고 우진님입니다. 우리 출입국 민원대행 이런 거 하면은 그러니까 외국인들을 접하긴 접하는데 이거 목동에 있는 거 아닌가요? 하여튼 거기 있는 거기서 하여튼 댓글 영상 감사하다고 댓글 뭐 근데 여기서 뭐 아이템을 얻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이 일루는 솔직히 저는 뭐 모르겠어요. 그 사람들을 통해서 뭐 하시는 거 아닌 이상 그게 아이템이겠네요. 사람이 아이템이겠네요. 예, 그 사람들이 아이템일 수 있다. 이런 거. 점수님께서 그리고 또 감사하다고. 뭐 감사하나요? 제가 감사하죠. 아, 여기 유출 구간이라. 점수님 제가 감사하고요. 많이 계속, 예, 아무 말이나 막 해주세요. 저처럼. 예, 뭐 어때요? 우리끼리. 그러다 보면 하나 얻어 걸리는 거죠. 예. 서현우님께서 처음으로 주신 거 아닌가요? 서현우님 처음. 하여튼 제가 오랜만에 자주 다시는 분들은 계속 소개를 해드리니까 기억이 날 수밖에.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워요. 선천적으로. 글자에 대한 숫자는 되게 잘 외우는데 글자를 <laughs> 잘 못 외우는. 예, 근데 서현우님 감사하다고. 예, 고맙고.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하거든요. 그래갖고. 그리고 앞으로도 뭐 하시는 분인지 뭐 나눌 게 있는 분인지 뭐 아무거나 다 좋으니까 뭐 얘기하세요. 예, 많이 소통하고 저 혼자 뭐 떠들면 재미없으니까 뭐 소개하면 좋잖아요. 이게 꽤 많이 뭐 구독자분은 130명 좀 되는데 그래도 여기저기 와서 보는 건지 시청 시간은 뭐 5,000시간이 넘더라고요. 예. 5,000분인가요? 5,000 시간인가 뭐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 예. 그래서 그냥 구독 안 하고 보고 나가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으니까 뭐 하면은 좋잖아요. 서현우님 또 소식 기다리겠고, 루디아 김님도 자주 보내주시는데 아닌가요? 아, 처음 보내는구나. 루디아 김 얼마 전 구독했다고 인사드린다고, 잘 보고 있다고. 저 잘 보고 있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궁금한 거 많으면은 뭐 질문을 하셔야지.
아무거나 다 좋아요. 제 키도 좋고 <laughs> 그런 거는, 예. <clears throat> 궁금한 거 많은 거 물어보시고. YP님도 처음인 것 같은데? 처음이 맞네 오늘은. 언제나 좋은 내용 감사하다고. YP. JYP인가요? 예, YP. YP님 감사하고. 하여튼 이렇게 <clears throat> 주시니까 이것만 불러드려도 거의 한 7분 이렇게 가잖아요. 좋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서울에 계신 분들 다 흐릴 테니까 빨리 약속 잡고, 예. 오늘은 비는 안 올 것 같은데 날씨가 굉장히 구름이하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조금 오늘은 좀 일하기는 별로 그냥 이렇게 좀 깔아앉는 분위기예요. 예. 오늘은 뭔 얘기할지 정말 생각 안 했어요. 예. 이걸 하고 보통 뭔 얘기를 할까 하다가 하는데 뭔 얘기를 하죠? 예. 아까 보면은 그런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구독자님들은 자기가 어떻게 할지 뭘 하려고 하는데 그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예. 되게 굉장히 업무적이고 <laughs> 굉장히 감성 1도 없는 사람들 같은, 예. 자기 막, 뭐 나쁜 거 아니에요. 좋은 건데, 그러면서, 하여튼 잘 되면 좋잖아요. 예. 잘 되면 좋은 거니까 일단 잘 돼야 돼요. 그리고 뭘 하시든. 그래서 서로 이렇게 도움 주고 받을 거나 일할 수 있거나 이런 거면 좋은 거니까 나누면 좋은 것 같고. 근데 너무 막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게 저는 우선돼야 되고 생각해요. 예. 근데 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잘 놀아야 될 거 아니야 또. 또 어떤 사람은 또 그런 거 있잖아. 우리 아버님 세대는 <clears throat> 돈 벌기만 열심히 벌고 쓰질 못하시잖아요. 그게 버릇이 되셔가지고. 또 어떤 또 분들은 쓰시는 거 열심히 버는 족족 다 쓰시고 모으는 게 없이, 예. 그런 분들도 있어요. 그런 분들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부류가 있잖아요. 이렇게 돈으로 따진다 그러면.
어떤 분은 또 열심히 뭘 사신 다음에 뭐 빚을 갚는 사람들도 있고, 예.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우리는 그래도 구독자님들이 댓글을 보면은 일에 관한 저희가 많으신 것, 물론 뭐 제 특성화가 그런 무역이나 수출 쪽이나 뭐 이런 무역 쪽 일이다 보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국한돼서 물어보시는 경향이 있는데, 뭐 그럴 필요는 없어요. 예. 뭐 연애 상담도 좋고, 예. 그런 거 더 잘해요, 사실은 저는. 예. 근데 아무튼 다들 아무튼 성공을 꿈꾸고 계셔서, 근데 대부분이 보면 지금 이거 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러니까 이메일로 보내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막 구체적이어가지고 막 쭉 길게 쓰셔가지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아까 김성현 님도 제가 그래서 좀 자세히 읽고 제대로 답을 해드리고 싶은 게, 뭐 대충 읽고 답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갖고 좀 생각을 해보려고 그러는데, 여러분들도 근데 대부분 99%의 사람들이요, 생각만 해요. 예, 뭐, 아, 해야지, 뭐 해야지, 아, 뭐 해봐야 되는데, 뭐, 하고, 대부분 이걸 실체로 만드는 게, 퍼포먼스로 만드는 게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그 늘 얘기하잖아요. 큰 회사는 뭐 그렇다 쳐도 큰 회사는 큰 회사대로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만들어 놨잖아요. 예를 들면 직원 100분 계신 분들은 직원 100명이 돌아갈 수 있는 퍼포먼스를 만들어 놓은 거라서 그 대표님들은 대단한 거예요. 예. 그렇잖아요. 여러분들 월급 뭐 주고 계속 매달 이렇게 줄 수 있는 퍼포먼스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. 여러분들 뭐 하려고 하면은 안 되잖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뭐 그 사람들이 물론 나쁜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게 퍼포먼스를 내면서 또 뭐 사적으로 뭐 저기 좀 잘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그런 일로는 되게.